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여기까지 잠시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우리 이강철 감독님이 프로야구 청경기 출장으로 오늘 기록을 세웠습니다. 우리 이강철 감독님께 박수! 자, 여러분들 오늘 또 아주 큰 기록이기 때문에 자, 또 우리 아파트를 계속 뛰시는 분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KT, 언제나 KT, 나의 사랑 KT 위즈.
감독님 화이팅! KT! KT! 으쌰 으쌰!
그리운 마음에 전화를 하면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가자! 큰 소리로!
언제나 KT, 언제나 KT, 나의 사랑 KT 위즈. 흘러가는 강물처럼
이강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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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박수!
너를 못 잊어. 오늘도 바보처럼
가자! 으쌰 으쌰!
다시 또 찾아왔지만
으쌰 으쌰!
언제나 KT, 언제나 KT, 나의 사랑 KT 위즈.
KT! 우리 감독님께 다시 한번 박수! 자, 인터뷰 하시네요. 이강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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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프로야구 통상 14번째로 청경기 출장이라고 합니다. 대기록이고요. 자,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일단 계속 찍을 거 찍으세요. 찍으시면서 잠시 뒤에 또 여러분들 또 불꽃 놀이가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즐기세요. 즐기시고 저희는 내일도 오늘처럼 많은 관중들 앞에서 또 승리하기를 간절히 응원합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을 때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내일도 오늘처럼 시원한 경기 이루어지기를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